안녕하세요. 교육진담 입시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시간입니다.
음, 안녕하세요.
네.
<laughs> 왜요?
아, 왜 갑자기 좋아하는 거야?
아니, 민우님 보니까 기분이 좋아서.
아, 예, 뭐, 저 이제 요즘 열심히.
<laughs>
앞으로 이천이십이 년은 교육진담과 함께.
아, 예.
그래서 개인 방송도 삼월부터 시작.
어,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오, 진짜로요?
예, 합니다.
네.
네. 어, 네.
개인 방송? 어.
교육진담에서 이제 제가 원래 아이디가 교육이 세상을 바꾼다잖아요.
예.
예, 그 원래 그게 그 교육사회학에서 만들어진 용어거든요. 예, 거기에 맞춰서 이제 예, 개인적인 이야기를 막 오 분, 십 분 하는. 원래 맨날 한다고 했었는데 일 년 동안 말만 하고 안 했던 바로 그거.
네.
올해 삼월부터 시작합니다.
아, 좋아요, 좋아요. 구독, 구독자 많이 늘겠어.
조회수 폭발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laughs> 네.
<laughs> 구독자 많이 늘면 좋죠.
아, 대통령 선거 끝난 다음에 해야 되기 때문에.
아, 그렇지.
<laughs> 예, 자, 오늘 방송, 예, 굉장히 이거 이슈 될 수 있는 방송이에요.
예. 아, 오늘 긴급 진짜 충격적인 사건이 발생됐어요.
네.
솔직히
네.
네.
이건 저한테 매우 충격적인 일이거든요.
충격 사건이에요, 이거.
예, 이거 완전히 완전 충격이에요.
이거 제목 제가, 제가 제목 정할게요.
어, <laughs> 아니, 딸기, 예, 진짜로요.
예, 충격 사건. 예, 충격 사건이에요, 이거. 예, 예.
솔직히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 학생과 학부모님들이 당할 수도 있는, 그러니까 이건 매, 그러니까 어, 이건 어떤 특정 사람만이 이렇게 당하는 게 아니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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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쵸.
음흠.
아, 누구나 진짜 나도 당할 수 있는 그런 문제이기 때문에 제가 좀 강력하게 오늘 좀 주제를 정해봤어요.
음흠.
어떤 일이냐면, 지금 이 학생 이제 수능 성적표 내가 띄울 거예요.
음.
그 창에 다 띄울 건데, 창에 띄울 이 학생 보, 지금 현재 이 학생 그냥 수능 등급이 국어 이 등급, 수학 일 등급, 영어 이 등급, 탐구 일 등급이에요.
네네. 음. 음.
뭐 이, 일, 이, 일 이렇게 나왔어요. 등급만 제가 먼저 말씀드릴게요.
음, 음.
어차피 다 띄워볼 테. 근데 이 학생을 어, 이 정말 가고 싶어하는 게 이제 약대거든요.
음흠.
그래서 어, 제가 음, 중앙대 약대 괜찮다 라고 저는 벌써 추천을 했어요.
음. 음. 예, 참고로 대한민국 이 위죠, 약대 서열.
음,
그쵸. 어, 중앙대. 막 지금 뭐 성균관대하고 막 중앙대하고 막, 음.
어, 예. 서울대 약대 다음으로, 예, 중대 성대 약대가, 예, 서열 이 위, 이 위로 봐야 돼요.
와. 서열 이 위, 이 위 정도. 예.
예, 현재까지는 원래 전통적으로는 이제 그 서열 이 위인데 성대가 이제 그 삼성병원 때문에
예. 엄청나잖아요.
올라오고.
음.
치고 올라온 거를 제외하고는 사실은 중대 약대는, 어, 빅쓰리로 인정을 하면 돼요. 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의대 빅쓰리가 서울대, 연대, 카톨릭대 의대인 것처럼,
음. 음.
음,
음.
아, 약대 빅쓰리는 서울대 약대, 중대 약대, 성대 약대를 꼽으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저는 이제 그 다음에 중앙대가 이제 요번 그 약대 전국 경쟁률 중에 최하위예요. 서울대 빼고요. 서울대 빼고요.
그렇죠? 예.
서울대는 투를 봐야 되는 거니까.
네네네.
서울대 빼고 어, 경쟁률 최하위 사 점 공팔 대 일을 최하를 기록했고, 그래서 저는 충분히 승산이 있다고 봤습니다. 왜? 수학과학 반영비율 칠십오 퍼센트니까.
음,
음흠.
그래서 저는 그러는데, 아니 이 학부모님이 그러니까 배치 프로그램을 돌린 거죠. 우리가
돌려보시고.
음흠.
이제 메이저 배치 프로그램에 뭐 다들 아시는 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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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타지아 뭐 진학, 유에이 뭐 다 돌려본 거예요.
음.
어, 이상하다 그래서 저도 한번 이 점수를 넣어봤어요. 근데 아니 당연히 그렇게 생각했는데 아니 어디, 어느 정도를 해야지. 이건 뭡니까? 불합격, 완전 최종 불합격이라는 게 빨간 게 빡 찍힌 거예요. 이 점수를 넣었는데 배치 프로그램.
취업조차도 안 될 것이다.
그렇지. 취합도 아니야.
쏘리라고 쏘리.
음.
쏘리.
어, 취합도 안 된다는 얘기야.
네.
그러면 학생이나 학부모가 배치 프로그램을 솔직히 학생 학부모님들이 가장 첫 번째 신뢰하고 믿을 수 있는 거는 컨설팅 전문 컨설턴트를 만나기 이전에 프로그램, 프로그램을 돌려보잖아요.
그쵸.
그랬을 때 이렇게 빨간불이 팍팍 떠서 최종적으로 불합격이 뜬다면 누가 이걸 넣겠습니까?
못 넣죠.
여기를 어떻게 이 점수로, 그리고 또 국어하고 영어가 이 등급인 상태에서 점수까지, 아 그러면 이런 생각, 아 국어 영어가 약하니까 내가 안 되나?
음, 음,
이런 생각이 돼서 여기도 역시 불합격을 잡히나? 이랬, 이랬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제가 정말 학부모님한테, 이 학부모님 학생한테 소신은 아닙니다. 저 한 번만 믿어주십시오. 그리고 솔직히 이 학생이랑 정말 비슷한 학생이 또 한 명 있었어요.
음,
이거 방송 들으면 아마 그 학부모님 지금 방송, 이 방송 듣고, 듣고 계실 거예요. 왜? 그 부모님들도, 그 부모님도 여기다 내가 넣으라 그랬었어요.
음.
수학과학이 일 등급이래 갖고. 근데 그, 결국 그 학부모님은 안 넣었어요.
아,
그리고 이 학생은 넣은 거예요.
음,
그리고 솔직히 학부모님이 그럼 최적 추가 합격까지는 좀 기다려 보겠습니다 라고 했는데 세상에나 세상에나 이건 추가 합격도 아니고 최초 합격이 지금 합격증이 온 거예요 지금. 아니 어떻게 배치 프로그램에서는 최종 뭐 완전 불합격으로 떴는데 추가 합격도 아니고 최종 합격을, 어, 최초 합격을 해버리는 이런 사례가 나온 거죠.
음. 최초합으로.
그러면은 앞으로 이 질, 어, 배치 프로그램 각 기관들에서 사용하는 배치 프로그램을 학생이나 학부모님들이 얼마나 신뢰하겠냐는, 신뢰할 수 없다는 얘기인 거죠.
음,
특히 올해 같은 경우는 입시가 바뀐 첫 해였단 말이에요.
맞아요.
좀 이 부분은 매우 신중히 좀 신경 썼어야 될 부분인데 그러지 못한 게 너무 안타깝고, 그리고 이러한 비슷한 성적을 갖고 있는 학생들이 이러한 배치 프로그램의 결과만 보고 지원 못한 거에 대해서 너무 너무 속상한 거죠. 저 입장에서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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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게 아닌데 충분히 될, 될 수 있는데 그냥 이런 것만 보고 단지 포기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안타까운 게 있기 때문에 제가 오늘 이 주제를 한번 꺼낸 거예요.
네, 뭐 요것이 심각한 이유가 있어요. 이게 왜 심각하냐면 우리가 이제 정시 배치 프로그램을 돌린다라고 얘기를 했을 때 예전엔 <laughs> 처음에 역사는 이제 이렇게 배치표였지 않습니까?
배치 장판,
아, 맞아요.
배치표, 장판,
맞아요.
장판, 장판, 장판이요.
장판, 장판 탁
크게
음.
했죠.
붙어 있었죠.
그런데 그 배치표를 만들 때의 기본값이라는 게 있어요. 근데 이 기본값을 딱 놓고 봤을 때 있잖아요. 대한민국이 옳다 그르다를 떠나서, 옳다 그르다를 떠나서 대한민국 대학은 피라미드 구조예요. 그렇죠? 저는 이 부분이 <clears throat> 옳고 그름의 문제는 아니고 그냥 사실로 우리가 받아들이는 거죠. 그러니까 미국 같은 경우에는 대학의 서열이 발표되지만 상위 열 개, 상위 이십 개가 있어요. 근데 우리나라는 모든 것들이 서울대, 그 다음에 의학계열,
음. 음.
그렇죠?
네.
정해져 있는 서열이 명료하게 만들어지는 대학이에요. 대학의 서열이 이루어진 구조이기 때문에 이런 배치 프로그램을 만들기가 쉬워요.
음.
음,
그렇네요.
그러니까 사실은 이 배치 프로그램이 역설적으로 한국 사회의 대학 서열을 만들어내는, 또 그러니까 한국 사회의 대학 서열화로부터 생겨난 기제이지만 이것이 또 역으로 작용을 하는 거예요. 한국 대학의 서열화를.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그렇다면 어디가 맞을까요? 배치 프로그램. 배치 프로그램은 어디가 맞아야 되죠? 배치 프로그램은요, 꼭대기만 맞는 거예요.
음.
음.
최상.
그쵸.
중간은요, 틀릴 수도 있어요.
음.
그래서 이게 중위권 대학 할 때는 이거 믿으면 안 되거든요. 중위권 대학은 와서 이렇게 너! 이렇게 하면 붙거든요. 어떤 여학생이 저 꼭 그 학교 들어가고 싶어요 그랬는데 배치표에 다 불합격이라고 돼 있어서 너 붙어.
음.
그랬더니 뭐 앞구르기 세 번 하면서 학원에 들어오겠습니다. 딱 이렇게 얘기했는데 여자애가 아니 앞구르기 세 번 하고 안 들어오고 한라봉만 계속 보내는.
아. <laughs>
<laughs> 천혜향 보내고 예, 한동안 천혜향을 맛있게 먹었었죠. 바로 그런 것처럼 중상서부터 시작해서는 구멍이 있어요. 근데 이것까지는 제가 인정한다는 거예요.
음, 음, 음.
어차피 이거는 들고 나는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럼 그때그때의 흐름, 그리고 그때그때의 수능의 난이도, 그때그때의 수능의 난이도와 대학별 정원의 편차, 그리고 대학이 반영비를 어떻게 적용했느냐에 따라서 각각 정해질 수가 있어요. 이 부분이. 그래서 이거는 내가 용, 용인을 할 수 있어요. 왜냐면 이거는 보편적인 배치 프로그램 하나의 기준점이 만들어지는 거니까. 근데 제가 오늘 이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심각하게 생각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뭐냐면 이건 최고 꼭지점이 틀린 거예요.
음.
그렇네요.
그쵸.
중앙대 약대인데.
중대 약대를 틀리면은 뭐 한 거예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
음.
뭐 한 거야? 너네 돈 받으면 안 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음.
돈 받고 한 거잖아, 이거, 이거.
어? 너네 도대체 돈값을 한 거야? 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음.
이 세상에서 가장 잘못된 게 정당한 대가를 받고 정당한 내용을 지불하지 않는 거예요.
뭐 한 거예요 이게? 저희가 가장 심각하게 생각하는 건 뭐냐면 이 배치표의 근간이 되어지는 피라미드의 최상층의 꼭지점을 틀린다면은 뭘 한 거냐는 거예요. 도대체 올해 배치표를 어떻게 만들었냐는 거예요. 이 부분에 대해서. 중대약대를 틀리면 뭘 맞추겠다는 거예요. 예? 중대약대를 틀리면 도대체가 이 프로그램의 기본값을 어떻게 설정했다는 거예요.
네.
알고리즘을 어떻게 만들었다는 거예요. 도대체가 뭘 했는지 모르겠다는 거예요. 굉장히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심각하게 생각하는 거고, 그래서 오늘 막 이렇게 딱 이거, 이거 틀렸어요 이렇게 얘기했을 때 제가 아유, 뭐 설마 봤는데 심지어 예, 대한민국의 뭐 원서접수 대행회사잖아요.
음. 네.
예? 앉은 자리에서 몇백억씩 계속 벌고 그 돈으로 이런 부분들에 대한 기본값과 다양한 형태의 변수에 대한 알고리즘 체계를 정립하셔야 합니다. 꼭지점이 틀린 거는 이건 변명의 여지가 없어요.
음.
이거는 하시면 안 되는 실수예요. 이거는 실수의 문제라기보다는 능력의 문제입니다. 저 굉장히 비판적으로 봅니다. 그래서 중대약대를 틀렸다? 이건 아마 이 방송이 돌고 돌고 돌아서 이 회사에 들어갈 겁니다. 그리고 이 회사의 분과 제가 알기도 하는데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해요. 죄송한데 그 개인적으로 친분이 있는 것과 그리고 좀 잘못하신 것도 잘못한 거죠. 그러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에, 엔지니어뿐만 아니라 컨설턴트들이 에, 조합을 하셔서 교정을 하실 필요가 있겠다. 음. 이거는 한 사례가 잘못된 게 아니에요. 음. 즉 중대약대가 틀렸다가 아니라 올해 전체적으로 이 회사의 배치 프로그램 상에서는 상당한 문제가 있었고 다른 회사들도 마찬가지로 너무나 매너리즘에 빠져서 변화된 형태의 수능 체제에 맞는 배치 프로그램에 대한 현실성 있는 내용들을 만들어내지 못하셨구나가 되는 겁니다.
음.
그래서 이 방송을 보시는 아, 고이, 지금 현재 예비 고삼
저희 음.
예비 고삼.
예, 학부모님들께서는 그리고 학생들께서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조금 더 아, 탄력적인 생각을 하실 필요가 있겠다 라는 겁니다.
비슷한 뭐 사례 예시로, 예.
네.
세림쌤도 있잖아요, 사례가.
네, 저희 이번에 학생이 이제 고려대를
네.
음.
합격을 했습니다.
네.
정시 최초합으로 합격을 했는데, 이제 이 친구도 고려대는,
네.
이과생이죠?
네, 이과생이었는데, 이제 고려대는 그래도 이 배치 프로그램 이제 다 돌려봤잖아요.
네.
좀 불확실하지만 그래도 좀 꿈이니까 이렇게 넣어본 거죠.
음.
그리고 이제 한양대랑 중앙대는 너무 안전빵이었어요.
음.
중앙대 이과
음.
프로그램
학생인데
음.
<laughs> 경영 넣고,
중앙대 경영학과가 너무나도 이제 안전, 그러니까 막 막말로 안전빵으로 떠서 여기는 그냥 넣고
음. 음.
음.
그러고 한번 기다려보자 했는데 웬걸 고려대가 최초합이 되고
보험으로 웬걸.
그렇죠.
한양대랑 중앙대가 떨어진 거죠.
중앙대가 다 떨어졌어.
네.
네, 그걸 보면서도 아, 또 어떻게 보면 반대 사례죠.
음.
어떻게 보면 그래서 너무 그 배치 프로그램을 실, 너무 이제 맹신하는 것도 문제지만 조금 여러 가지 변수들이 있을 텐데 이제 그런 부분들에 대한 좀
음.
네, 어유 죄송합니다.
세심한 네, 적용이 부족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음, 음, 음. 그러니까 저는 너무 계속 제가 이 얘기를 강조하고 싶은 거는 이거를 보고 듣고 하는 학부모, 학생과 학부모님들이 와, 진짜 이거를 맹신했을 텐데.
네. 음. 아, 그렇죠.
제가 오프라인에서 컨설팅 받을 때도 어머님들이 저랑 컨설팅 하기 전에 먼저 물어보는 게 제가 배치 프로그램을 돌려봤는데 거기서 몇 칸을 뜨고 뭐 색깔이 어떻고 뭐 이런 얘기.
음.
어머니 괜찮습니다. 한 예로 우리 아는 지인 선생님 조카가 수학이 오 등급이 나왔어요. 요번에 수학이 오 등급이 나왔어요.
음.
문과생인데. 근데 경희대 괜찮아 너. 경희대 너. 땡땡땡 학과 너. 괜찮아. 수원에 있는 경희.
네.
수학이 오 등급 나왔어요. 최초 합격했대.
아이고. <laughs>
그래서 고맙다고 보내더라고 뭘 또.
음.
네.
그러니까 프로그램을 돌, 거기서도 마찬가지. 거기 칸수 형님 이 칸수 보니까 이게 안 되는데 이 칸수가 이게 부족한데 이게 가능하겠어. 괜찮아 너. 그래 그 선생은 이제 나를 오래 신뢰하고 봤으니까 믿고 넣었어. 근데 더 놀랐다는 그 선생님 하신 말 어떻게 이렇게 최초합이 될 수 있냐. 배치 프로그램에서는 정말 그 불가능하다고 나왔는데.
음. 나왔기 때문에 안 넣은 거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좀 만들 때 정보의 역선택이라는 걸로 변명하시면 안 돼요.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배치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소비자들이 이걸 보고 정보의 역선택 때문에 이거 구멍이 났다.
음. 음. 음.
이건 비겁한 변명입니다.
아.
굉장히 비겁한 변명이니까 이런 거예요. 매출이 몇백억이 되시면, 매출이 몇백억이 되고 거기서 만들어진 이익이 수십억이시면 그에 걸맞는 행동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예? 첫 번째, 인구 감소에 따른 수험생 변화 예측 못 하신 거고요. 두 번째, 정시 인원에 대한 어떠한 누적된 형태의 확대에 대해서 고민 못 하신 거예요.
음. 음.
세 번째, 상위권 대학에 있어서의 의학계에 있어서의
음.
학생들에 있어서의 입학 정원의 증가에 따른 전체적인 대학의 연쇄적인 형태의 이동에 대한 예측 못 하신 거예요.
음.
그리고 돈을 왜 받아요?
오늘 정말 신랄한 방송이네요.
아, 이렇게 해야지.
<laughs> 네.
방송 이렇게
아,
예,
진짜로.
그럼요.
나 이런 방송 하고 싶어요, 진짜.
이러시면 안 돼요. 예, 이러시면 안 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조금 상식적인 부분이 아니야. 제가 이렇게 왜 화를 내냐면요.
음.
그러니까 기본을 요즘에 우리나라가 이 기본에 대해서 좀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봐야 돼요. 아니, 저 이 기본이 무너지면요, 세상이 무너지는 거예요. 기본을 좀 해야 된다 라는 걸로, 예, 저는 마무리 짓고 싶습니다.
음.
감사합니다.
예.